세계적인 명품 브랜드 구찌의 세계 진출을 이뤄낸 알도구찌의 손녀의 폭로가 다시 화제인 가운데 1995년 청부살인의 내용을 다룬 구찌 영화에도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2020년 9월 뉴욕타임스는 구찌 가문의 상속녀 알렉산드라 자리니가 캘리포니아 법원에 계부 조지프 루팔로에게 어린 시절 성적 학대를 당했다는 내용의 소송을 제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자리니는 직접 유튜브를 통해 소송 내용을 폭로하기도 했습니다. 폭로 내용에는 친모인 패트리샤 구찌와 외할머니 브루나 팔롬보는 계부의 성적인 학대를 방조하거나 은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구찌 가문은 1993년 자리니의 외당숙인 마우리치오 구찌가 지분을 매각하면서 브랜드 경영에서 손을 떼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러한 폭로의 내용도 충격적이지만 과거 구찌 가문의 내분과 이혼한 전처에게 청부살인의 내용 또한 가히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1995년 3월 27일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 구찌 창업자의 손자 마우리치오 구찌 회장은 출근길에 괴한이 쏜 네 발의 총탄을 맞고 숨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경찰은 2년 뒤 전처 파트리치아 레지아니가 청부살인 지시를 내렸다고 특정했고 레지아니는 유죄가 인정돼 징역 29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레지아니는 구찌 회장과 결혼하기 전 가난한 세탁소 집의 딸이었습니다. 현대판 신데렐라로 불렸던 레지아니는 10여 년간 결혼생활 후 구찌 회장과 이혼했고 레지아니의 사치와 질투, 집착 등이 이혼 사유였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레지아니는 재판에서 구찌 회장에 대한 증오가 집착에 가까울 정도로 커졌다고 인정했으며 구찌 회장은 자신이 처음 결혼했을 때 생각하던 이상적인 사람이 아니었으며 더는 존경할 수 없었다라는 진술까지 했습니다. 밀라노 법원은 1998년 구찌 경영권 내분과 함께 구찌 회장에 대한 증오가 심해져 레지아니가 청부살인을 의뢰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번에 영화화되는 구찌는 리들리 스콧 감독이 지난해 할리우드 제작사 MGM과 함께 구찌 가문의 역사와 청부살인 사건을 소재로 한 영화 하우스 오브 구찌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애덤 드라이버와 레이디 가가가 주연으로 출연하며 올해 11월 개봉 예정입니다. 할리우드 리포터에 따르면 구찌는 넷플릭스를 비롯한 OTT 플랫폼 역시 눈독을 들였던 프로젝트였지만 리들리 스콧 감독과 그의 부인이자 영화 제작자인 지안니 나스콧이 극장 개봉을 원해 MGM과 계약하게 됐습니다. 한편 구찌는 오래전부터 할리우드에서 영화로 제작하기 위해 시도했던 프로젝트로 알려졌습니다. 처음 영화는 10년 전 리들리 스콧 감독이 메가폰을 잡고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안젤리나 졸리가 주연으로 출연할 예정이었지만 제작이 무산됐으며 2016년 왕가위 감독 연출, 마고 로비 주연으로 다시 한번 제작이 시도됐지만 이 역시 무산된 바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